한평생 열심히 살았다. 하지만 현실은 제자리였다. 부자가 되고 싶었고 돈을 벌고 싶었고 그저 나누고 싶었다. 그래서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았지만 회사만 부자가 되었고 나는 여전히 제자리 걸음이었다. 이제는 그렇게 살 수 없다. 나의 노력을 멈출 때 끊어지는 수입원이 아닌 나의 노력이 결과로 이어져 평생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는 빅포스의 주인이다. 이제는 나의 회사에서 돈을 벌자. 이제는 진정한 평생연금을 벌자. 빅포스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기회는 주식 가치가 제일 저렴한 지금뿐이다. 평생연금을 받을 수 있는, 서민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나눔의 시작. 우리가 빅포스의 주인이다. 진실은 통한다. 나는 부자가 될 수 있다. 나는 진정한 포스인이 되자. 황금 빅포스의 주식의 기회를 잡자. 나는 빛나는 포스인이다. 포스인 화이팅!